이번에는 김 전 실장이 최순실 씨의 인사 민원을 해결해 준 게 아니냐는 의혹입니다. 차은택 씨가 최 씨를 등에 업고 문체부 장관 인사 등에 개입했는데 김 전 실장이 도왔다는 겁니다. 김 전 실장은 최순실 씨와의 관계를 여전히 부인하고 있습니다. 박상현 기자입니다.
송성각 전 한국콘텐츠진흥원장, 김종 전 문체부 2차관과 김종덕 전 문체부 장관까지 모두 차은택 씨와의 친분으로 인사특혜를 받은 인물입니다. 이런 특혜는 모두 김기춘 당시 청와대 비서실장의 개입으로 가능했습니다. 차 씨는 검찰 조사에서 내가 광고계 선배인 송성각 원장을 김기춘 비서실장에게 소개해줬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실제 송 원장은 2014년 12월 콘텐츠진흥원장에 선임됐습니다. 김종 전 문체부 2차관도 김기춘 전 실장을 통해 최순실 씨를 알게 됐다고 진술했습니다. 차 씨가 최 씨 힘을 빌어 김 전 실장에게 가까운 사람을 소개하면 왕 실장이 직접 나서서 차은택 카르텔을 만들어준 겁니다. 최순실 씨와 청와대를 연결해준 고리였던 김 전 실장은 최 씨와의 관계를 부인하고 있습니다.
불행한 일입니다. 보고받은 일 없고 알지 못합니다. 만난 일도 없습니다. 통화한 일도 없습니다.
차은택 씨의 은사인 김종덕 전 문체부 장관이 임명될 때도 내정 직전부터 김 전 실장이 직접 챙겼습니다. 고 김영한 전 민정수석의 비망록엔 이런 흔적이 뚜렷합니다. TV조선 박상현입니다.